쌀 직불금 부정 수령은 정부와 사회 지도층의 도덕적 해이가 극에 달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심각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병역 비리에 버금가는 중대하고 심각한 이 사안입니다. 땅 투기 은폐, 양도소득세 면탈, 농지 매각 명령 회피, 과징금 부담 회피를 위하여 이 같은 부당한 행위를 했다는 점에서 단순한 실정법 위반 여부를 떠나 공직자로서의 엄정한 윤리적 책무를 저버린 국민 배신 행위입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버팀목인 신뢰의 인프라를 근거에서부터 허물었다는 점에서 도저히 좌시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더구나 세계적인 경기 침체로 중산층이 붕괴되고 양극화가 날로 심화되는 상황에서 가진 자들이 이 같은 도덕 불감증은 국민 통합을 저해하고 나라의 기강을 흐트러뜨리는 파렴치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처럼 중대한 사안에 임하는 정부 여당의 태도는 실망스럽기만 합니다. 홍준표 원내대표는 지난 14일 이 사건에 대하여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하고 국가 예산을 훔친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난하면서 필요하다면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 특위를 구성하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한나라당 소속 의원들이 연루된 사실이 밝혀진 16일부터는 불법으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가 하면은 이 사건을 전 정권의 책임으로 미루는 등 진상조사 특위를 구성하겠다더니 민주당의 국정조사 요구는 후한무치한 것이라고 또 발뺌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한나라당의 태도 돌변에 의구심을 씻을 수 없습니다. 전 정권의 탓이라며 책임 전가를 일삼으면서도 오히려 진상조사 및 책임 추궁에는 꼬리를 내리는 것은 무슨 논리입니까? 한나라당의 이율배반적인 태도는 참으로 개탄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이 문제에 임하는 우리 민주당의 입장은 확고부동합니다. 첫째, 쌀 직불금 신청자 전원이 명단이 조건 없이 그리고 성역 없이 즉각 공개되어야 합니다. 명단 공개는 이 문제를 풀어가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자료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부당 수령금은 즉각 국고에 환수되어야 하고 관련자는 예외 없이 응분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검찰 수사를 통한 형사적 책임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하여 즉각 국정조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정부는 국회 국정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넷째, 이미 드러난 한나라당 소속 의원 2명을 포함해서 국회의원 가운데 직불금 부당 수령자가 있을 경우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엄정조사를 거쳐 법적 정치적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배신한 것으로 판명된 국회의원은 더 이상 대의기관으로서의 자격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한나라당은 즉각 이 같은 우리 민주당의 요구를 받아들여 국정조사와 진상규명에 나서야 합니다. 제 식구 감싸기에 급급하다는 노도와 같은 국민의 공분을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직시하기 바랍니다. 감사원과 정부도 국민적 의혹이 불필요하게 확대 증폭되는 일이 없도록 명단을 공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